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입니다. 오늘은 사고로 간병인이 필요한 경우 과연 어떻게 보상받냐, 이거에 대한 특집 4부로 마지막 회 마비 환자의 경우 그러면 과연 언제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기대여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통계청에서 이렇게 매년 고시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40세 남성은 기대여명 앞으로 몇 년을 더 살 거다, 50세 남성은 몇 년을 더 살 거다, 이게 바로 기대여명인데요. 이 기대여명 말고 평균 여명을 보면요, 2018년 기준 남자의 경우 79.7세, 그리고 여자의 경우 85.7세입니다. 근데 우리가 손해배상액 산정할 때요, 소득은 65세 기준으로 하잖아요. 근데 간병인이 필요한 사고, 이 사고 같은 경우에는 65세까지만 간병인이 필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살아있는 기간 동안 계속적으로 간병인이 필요할 경우 그 기간까지 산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향후 치료비 역시 계속적으로 치료를 받는 기간, 살아있는 기간까지는 계속적인 치료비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판결을 받을 때요, 사고 시점부터 남은 기대여명까지 금액을 계산해서 전부 다 받아버리는 겁니다. 근데 이 기대여명을 계산함에 있어서요, 예를 들어서 건강한 50대의 남성하고 사지가 마비된 50대의 환자분하고 기대여명이 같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건강한 사람은 계속적으로 운동을 하고 영양 보충을 그만큼 많이 할 거고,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운동량도 부족하고 그리고 어떤 합병증이 발생할지 그 부분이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기대여명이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신체 감정을 할 때도 아, 이 정도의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언제까지 살 거다, 원래 여명이 얼만큼이지만 아마 여명이 이렇게 단축이 될 거다, 그 부분을 판단하게 되는데요. 이걸 판단할 때 공통적으로 의사들, 우리나라 신체감정 의사들이 쓰는 책자가 바로 이 책자입니다. 배상과 보상의 의학적 판단이라는 책자고요. 이 책자에서는 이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얼만큼 기대 여명이 될 거다, 여명이 단축될 거다, 그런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그걸 보고 의사들이 보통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 표를 한번 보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부외상 후유장애인의 여명 비율을 나타낸 표고요. 이거는 연구 결과에 따라서 이렇게 표시를 한 거고요. 보시면은 위쪽부터 밑에 쪽으로 갈수록 상태가 좋은 환자인 거고요. 제일 안 좋은 경우가 지속적인 식물인간 상태에서 합병증이 잦았거나 영양 상태가 나쁜 환자 같은 경우에 여명 비율이 10%에서 20%가 나와 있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정상인의 남은 여명기간보다 10%에서 20%밖에 안 남았다, 그 말인 겁니다. 그러면은 한 중간 정도를 보면요, 최소의 의식 상태는 있고요. 그리고 혼자 먹을 수는 있습니다. 지능이나 몸 굴리기, 손쓰기 중 하나가 좋다라고 하면은 40%에서 50%의 여명 비율이 나오고요. 그러면은 정상인보다 한 50% 정도 단축이 될 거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고요. 물론 아까 제가 말했던 편마비 환자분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보행이 가능하다, 그리고 보조기를 이용하거나 혼자서 10걸음 이상은 걷기는 힘들다 라고 하면은 높게 나옵니다. 65%에서 75%까지 나오는 거고요. 쉽게 말해 지금은 이 뇌손상, 머리가 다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여명 단축이 온다 라고 해서 신체 감정 시에 이 표를 참고해서요, 여명 단축 비율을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 마비 환자 같은 경우에 머리 다치신 분 말고 이 척추가 다쳐서 마비된 환자 같은 경우에 보면요, 척추 손상 같은 경우에는 뇌 손상보다는 여명 단축이 더 좋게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은 뇌 손상 같은 경우에는요, 뇌가 다쳤고 그로 인한 마비가 있고 그로 인해서 면역력이 척추 손상보다는 더 떨어지는 상태에서 합병증이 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척추 손상 환자보다는 더 낮은 여명 비율이 나오는 거고요. 척추 손상 환자 같은 경우에 보면요, 예를 들어서 20세에서 40세 사이에서 하반신이 완전 마비됐다 라고 하면은 75% 정도, 정상인의 75% 정도까지 나오고요. 완전 마비는 아니지만 일부 마비가 있다 라고 하면은 85%까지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비율은 나이가 들수록 조금씩 비율이 줄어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몸의 마비 상태는 없는데 정신행동장애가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치매가 발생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마비 환자보다는 여명 비율이 높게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먹고 운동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여명 비율이 예를 들어서요, 50%가 나왔다, 여명 단축 비율이 50%가 나왔다라고 하면요, 이 표를 보시면 이게 기대여명표인데요. 40세 여성 기준으로 보면요, 여기 46.5년이 남았죠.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50%가 단축이 됐다라고 하면 대략 한 23년 정도가 계산이 되는 겁니다. 만약 60세라고 한다면 27.5년이 남았기 때문에 그의 50%인 14년 정도가 계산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남은 기간, 이 기간 동안 간병인이 필요한 금액, 그리고 향후 치료비 등이 전부 다 계산돼서 우리가 흔히 아는 소송 시에 받을 수 있는 위자료, 일실수입, 거기에 이 간병인 비용, 향후 치료비 비용이 포함이 되는 거죠. 바로 이것 때문에 개호 사건, 이런 복잡한 사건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한테나 이렇게 위임해서 처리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요, 결론적으로 손해배상액을 높이려면요, 하루에 많은 개호인이 필요하다. 그리고 남은 여명기간이 많이 남았다. 이렇게 나올수록 금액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 금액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변호사는 이 높은 결과를 유도하기 위해서 수많은 의학적 자료, 그리고 의무기록치, 몇 년치의 의무기록을 전부 다 분석을 해서 우리한테 유리한 자료, 그거를 최대한 주장을 해서요, 신체 감정에서 최대한 유리하게 나오게끔 이렇게 분석을 해야 되는데요. 사실 그거를 잘 안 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을 잘 해줘야지만 이 금액이 훨씬 더 높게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에도 이 의무기록을 분석하는 간호사가 따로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따져보고 이렇게 변호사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왜 소송을 꼭 해야 되냐, 왜 판결을 꼭 받아야 되냐. 물론 금액 때문도 있습니다. 뭐 이자, 소송 비용, 그리고 법원 판결 기준, 이런 금액 때문도 있는데요. 그거 말고요, 더 중요한 걸 알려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요, 60세 여성분 같은 경우에요, 신체 감정에서 만약에 기대 여명이 앞으로 6년밖에 안 남았다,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 쳐요. 그러면은 6년 동안 간병비, 6년 동안 향후 치료비만 받을 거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6년이 지났어요. 지났는데 아직도 살아계세요. 그럼 그 뒤에 손해는 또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왜냐? 판결에서는 6년까지만 계산해서 받은 거잖아요. 이런 이유 때문에 꼭 판결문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거를 판결을 안 받고 합의로 끝냈다면요, 그 이후에 얼마나 살아계시든지 간에 그 이후에 발생한 치료에 대해서 간병비에 대해서는 손해배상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판결문을 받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6년 뒤에 살아계신다 라고 하면은 다시 소송 제기가 가능해요. 쉽게 말해 다시 추가적인 손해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해서 한 번 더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거는요, 개호 사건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고 한시장애 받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원에서 한시장애를 받았다. 근데 내가 그 기간, 예를 들어서 3년을 받았는데 그 기간 3년 지나고 나서도 불편하다. 그러면 다시 소송을 제기해서 다시 장애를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때는 판결문에 기간이 기재가 돼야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합의나 조정으로 끝냈을 때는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소송이 때로는 되게 불편하고 거부 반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보장이 있기 때문에 소송을 선택하는 것도 고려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 물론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에도요, 일반적인 교통사고 손해배상 사고 같은 경우에 70%는 소송 없이 합의로 끝나요. 하지만 이런 불확실성이 있는 30%의 사고 같은 경우에는요, 일부러 소송을 제기해서 판결문을 받아 놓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런 의뢰인들을 보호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마지막 말씀드린 이 부분은 꼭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교통사고로 간병인이 필요하고 개호인이 필요한 사고의 보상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4개의 영상으로 특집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쉽게 설명한다고 했지만은 이거는 솔직히 실무자들, 웬만한 실무자들도 완벽하게 내용을 알지 못하는 내용이에요. 아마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일반인 분들은 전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점은 영상 아래에 삼각형 표시를 누르시면요, 저희 사무실 전화번호하고 질문 게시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요, 전화 주시거나 질문 주시면 그 궁금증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로 특집 영상은 마치고요. 내일도 새로운 주제, 보상과 배상에 대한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